아유, 요셉이가 나오는구나.
안녕하세요. 저는 서초구 노래방을 제패한 포맨 요셉이라고 합니다.
케이비에스에서 인사하시던 분을 여기서 뵙네요.
아, 잘 지내셨습니까, 선배님?
네, 잘 지냈어요.
네.
지금 현재 포맨 사기 하고 계신 멤버분도 여기 계시잖아요.
사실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아까 잠이 쏟아져서 살짝 졸았는데요. 살짝 졸았는데요. 예, 저를 이렇게 급하게 깨우더라고요. 형, 형 이러면서.
우리 요셉 씨가 노래할 때 한빈 씨가 취소 버튼 누를까요?
제가 일단 그랬습니다. 누르고 시작하라고.
아, 팀으로서?
사실 저는 다 누르고 시작해도 괜찮습니다.
살짝 살짝.
와, 와, 저 노래 한다고?
뉴진스를 좋아하시는 분들 모두 함께 해주십시오.
아, 이거 애매한데.
자신 있어요. 제가 Super Shy를 부르는 방식이 설득을 할 수 있다라고 항상 자신은 있어요. 이제 보여줄게. Let's go.
이게 이게 돼? 될까?
I'm super shy, super shy, but wait a minute, but I'm, I'm super shy, super shy, but wait a minute, but I make you mine, make you mine. 떨리는 지금도 you're on my mind all the time. I wanna tell you, but I'm super shy, super shy.
요셉 빡쳤어.
아, 빡쳐야지 뭐. 지가 못했는데 어떡해.